안녕하세요. 폭스바겐 매니아 강남전시장 표명석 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티구안 올스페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저의 개인적인 예상인 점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의 출시 예정 시기는 사, 오월 정도로 예상되고 미국 버전으로 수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휘발유 모델로 들어올 예정이고 페이스리프트된 티구안과 마찬가지로 올스페이스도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미국 버전의 티구안 올스페이스와 독일에서 판매되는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어, 사이트를 보시면 요 위에 있는 부분이 어, 미국 버전이고요. 미국에서는 그냥 티구안이라는 모델로 판매가 되고요. 일반 모델은 판매가 안되고 티구안 올스페이스가 그냥 티구안으로 판매가 되고요. 어, 요 밑에 있는 게 독일 사이트인데요. 독일에서는 Der neue 티구안 올스페이스라고 해서 올스페이스가 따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 버전으로 수입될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미국 도로교통법에 맞춰서 옆에 이렇게 주황색의 반사판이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어, 우리나라에는 이번에 출시된 골프 파사트처럼 이 부분과 이 부분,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에 라이트가 들어간 특징이 있고요. 어, 전면에서는 요렇게 요 앞에 부분이 어, 지금 티구안이랑은 약간 다른 모양이고요. 어, 전방 카메라도 여기 앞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국내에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지금 저희가 판매되는 티구안보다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길고요. 그 이십 센티미터는 여기 삼 열 시트가 들어간다면 여기 부분, 요 부분이랑 그리고 뒷좌석도 약간 넓어져서 약 일반 티구안보다 이십 센티미터 정도 길어집니다. 그리고 국내에 가져올 모델 같은 경우는 제 예상인데요. 어, 에스이 모델 스페셜 에디션에 어, 옵션을 좀 더 추가해서 가져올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판매되는 티구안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뒤에 머플러 팁도 들어갈 것 같고요. 실내를 보시게 되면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예전에 저희 올스페이스는 이천 년도에 판매되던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조수석이 수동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들어오는 거는 수동일지 전동으로 들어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출시돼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모니터는 십 점 이오 인치로 지금 티구안에 들어가 있는 거랑 같은 걸로 들어가고요. 어, 핸들 리모컨이 지금 아테온에 들어가 있는 핸들 리모컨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기존 티구안이랑, 어, 느낌이 약간 다른 그런 핸들 리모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에어컨 조절장치는 다 터치로 되어 있고, 선루프도 이렇게 파노라마로 다 열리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 앞에만 열리고요. 뒤에는 열리지 않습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풀옵션으로 들어오기 때문에요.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어, 전방 어시스트 기능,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rear traffic alert 이런 기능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나머지 기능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풀 옵션으로 들어옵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에는 아이큐 드라이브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Travel Assist, Adaptive Cruise Control, 에이씨씨, 사각지대 경보 모니터, Front Assist, Lane Assist 등이 들어가 있어서 어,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위에 부분은 이제 미국에서 판매되는 걸 따온 거고요. 밑에 부분은 독일에서 판매되는 거를 따온 겁니다. 미국에서 판매되는 올스페이스는 이천 씨씨고요. 그리고 팔 단 미션을 사용합니다. 팁트로닉 미션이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독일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이천 씨씨고요. 그리고 칠 단 디에스지 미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국내에 들어온 거는 미국 버전이기 때문에 아마 이천 씨씨 팔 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 들어올 것 같고요. 어, 아마 전륜 모델로 가지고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사륜으로 되어 있는데 사륜이 아니고 전륜 모델로 가지고 올 것 같습니다. 어, 예상 판매 가격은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올스페이스를 판매할 때는, 어, 포모션 모델보다 한 칠십만 원 정도 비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새로 나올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아마 그 정도 비쌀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휘발유 모델이라서 조금 차이는 있을 것 같은데 가격은 아마 사천팔백만 원 중반 정도 될 거로 예상이 됩니다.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저보다 정보가 빠르신 분들이 사전 계약을 많이 원하시는데요. 사전 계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동영상 위쪽에 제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 주시고, 동영상 밑에 설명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예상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